욥기 38장 1절로 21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야훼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나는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은 누가 놓았느냐? 그때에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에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 주었느냐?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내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느냐? 깊은 물밑으로 걸어다녀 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내가 아마도 알리라. 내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희 햇수가 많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늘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를 통해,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내가 만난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탄절이 다가오면 우리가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경배한 것이 세 사람의 동방 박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태어났을 때 헤롯 왕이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는지를 묻습니다. 누구에게 묻습니까? 성경의 전문가들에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태어났다라는 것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전문가들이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하늘을 보는, 하늘의 별을 보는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안다고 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에 대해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지식이 아니라 체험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욥기는 단순한 내용이 아닙니다. 고난이 있고 그리고 그 고난을 이겨낸다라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욥기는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그런 성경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더욱 깊이 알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고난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것, 그것이 욥기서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은 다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욥기 38장 1절 말씀입니다. 그때 야훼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야훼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욥기 37장까지는 이 야훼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37장까지는 하나님을 말할 때 엘이라는 단어와 그리고 샤다이라는 그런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여기서 엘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뜻의 어떤 신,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샤다이는 주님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욥을 비롯해서 엘리바스, 그리고 빌닷, 그리고 소발, 그리고 엘리후까지 이 37장까지의 그들은 하나님을 자신들이 만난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아는 자들이 그들의 생각을 가지고 서로 말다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38장에 와서야 비로소 야훼라는 이름이 등장을 하는데, 야훼 하나님, 다시 말하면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내가 체험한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 그것이 38장의 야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욥기가 이 욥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그 체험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체험 없이 그냥 하나님을 아는 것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 우리가 누구를 부르면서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니면 성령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를 합니까? 아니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를 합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기도를 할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부를 때 그저 하나님을 부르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을 알고 기도를 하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달라져요. 나를 죽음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나의 병을 치료하신 하나님, 나를 수렁에서 건져주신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구체적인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것이 욥기 38장의 야훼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27편 1절 말씀입니다. 야훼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야훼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 다윗이 강하고 담대했던 그 이유가 무엇이냐? 다윗의 하나님은 그저 부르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의 하나님은 내가 만난 하나님입니다. 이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부를 때 야훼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야훼 하나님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 입술의 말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말이 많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말이 적어지고 말이 사라져요. 말이 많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입니다. 욥을 보십시오. 37장까지의 욥을 보면 이 욥이 질문도 많고 그리고 말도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욥이 왜 말이 많았습니까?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찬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의로 가득 찼기 때문에 자기 의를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자기 생각, 그 자기의 의가 깨지는 순간이 언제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자신의 그 의가 깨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37장까지의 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말이 많아요. 이렇게 말하고 그리고 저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고난을 주십니까? 그러면서 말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기 생각으로 말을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대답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셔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렇게 침묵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 우리의 입술에 말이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생각이 깨지기 때문에 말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자기가 했었던 그 모든 말의 의미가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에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 결과로 어떤 일이 나타나느냐? 그저 말없이, 그저 묵묵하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사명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만날 때 폭풍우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욥과 비슷한 체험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엘리야예요. 열왕기상 19장 11절과 12절 말씀을 보면 야훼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야훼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야훼께서 지나가시는데 야훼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갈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야훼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서도 야훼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서도 야훼께서 계시지 아니하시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느니라. 이 욥과 비슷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엘리야가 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갈멜산에서 큰 승리를 거둡니다. 승리를 거두고 났는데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있어요. 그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그렇게 떠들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야가 마음이 어려워집니다. 마음이 어려워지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엘리야의 입술에 말이 많아져요. 그 열왕기상 19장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생명을 거둬달라라고 말을 하고 있고, 나는 조상들보다 못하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열심히 유별했는데 선지자, 하나님을 아는 선지자가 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저렇게 이 엘리야가 말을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엘리야를 만나 주셔요. 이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나니까 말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을 만나니까 자기의 그 모든 생각이 깨지니까 말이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묵묵하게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그 성경을 보면 그 사명이 무엇이냐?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라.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라. 그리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그저 말없이 묵묵하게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는 사건. 사도행전 2장 2절과 3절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성령님께서 임하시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기에 힘쓰며 그들이 사명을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정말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정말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있는데요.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 없이 열심히 기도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 나의 환경 때문에, 나의 어떤 상황 때문에 내가 절박하니까 주여 주여 하면서 하나님을 부르면서 그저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 없이 기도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어떤 욕심 때문에 하나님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옵소서. 어떤 때는 내가 너무나 절박해서 하나님 이것도 해결해 주시고 저것도 해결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욥기 37절까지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면 달라집니다. 이 욥기에서 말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서 자신의 모든 생각이 깨지는 것, 그것이 욥기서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응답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을 보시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욥기를 한 문장으로 우리가 요약을 해보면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욥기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는 말이 많은 곳이 아니에요. 논쟁하는 곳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말다툼을 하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말이 사라집니다. 말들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의 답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이 욥도 마찬가지죠. 욥기 42장 5절 말씀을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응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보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응답입니다. 그것이 욥기의 결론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니까 욥의 그 입술의 말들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만나니까 해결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것이 응답이에요. 우리가 응답을 받게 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문제가 작아져요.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문제들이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져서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어떤 우리 가정의 문제들, 질병의 문제, 물질의 문제, 어떤 신앙의 문제들, 그 모든 문제들이 정말 작게 보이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것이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말씀입니다. 시편 23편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정말 잘합니다. 신앙생활을 정말 열심히 해요. 그런데 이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다윗이 언제 하나님을 만납니까? 이 다윗이 어렵고 힘들 때, 환경이 어렵고 상황이 힘들 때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좋을 때가 아닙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것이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는 것, 그것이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어려움이 있는 분 계십니까? 어떤 아픔이 있는 분 계십니까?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그것이 바로 응답입니다. 그 응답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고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더욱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과거에도 우리와 함께 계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미래에도 함께 계신다. 그것이 응답이고 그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때문에 기도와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 욥기 38장은 욥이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자신의 생각이 깨집니다. 그래서 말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묵묵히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걸어가야 되는 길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내가 만난 나의 하나님, 그것이 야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에 야훼 하나님의 고백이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우리 이영훈 대표 토총회장님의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이 시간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 제목을 위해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야훼 하나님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